안녕하세요. 성남재개발 박사입니다. 수진1구역 재개발 추천 매물 소개하겠습니다. 다가구주택 84타입 분양 신청했고요. 감정평가액이 4억 4,500만원, 프리미엄 2억 8,500만원입니다. 매매가액은 7억 3천만원, 보증금이 1억 500만원 있어서 6억 2,500만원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주비 대출 가능액은 1억 7,800만원이고요. 이주비 대출 후 투자금은 5억 5,200만원입니다. 84타입 분양 신청했고 9억 8,515만원의 조합원 분양가입니다. 비례율 100.5%, 110, 120, 130으로 살펴볼 예정이고요. 100.5%일 때 최종 매수가는 12억 6,793만원, 입주시 예상 시세 18억 예상했고요. 예상 투자 수익은 5억 3,208만원, 110%일 때 최종 매수가가 12억 2,565만원, 예상 투자 수익은 5억 7,435만원입니다. 120%일 때 11억 8,115만원, 예상 투자 수익 6억 1,885만원입니다. 130%일 때 11억 3,665만원, 예상 투자 수익은 6억 6,335만원 이상 기대되는 물건입니다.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 재개발 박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